인공지능 AI 분야에서 경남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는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AI 사 대 강국인 영국은 정부 차원에서 적극적인 인재 유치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지원은 물론 영주권 취득과 가족 동반 체류도 돕습니다. 최진석 기자가 현지 취재했습니다.
AI 신생기업 자일로를 만든 합스 김 씨. 런던 AI 허브에 사무실을 차린 합스 씨는 한국 태생입니다. 런던 AI 허브는 전 세계에서 온 AI 인재들로 가득합니다.
It's a melting pot of people from lots of different nationalities, a lot of immigrants at London A I Hub, which I love because I think immigrants make the best entrepreneurs.
영국 정부는 우수 인재 유치를 위해 이천만 원을 지원해 이주를 돕고 최대 오 년 동안 연구비도 지원합니다. 또 연구자와 기업가들이 자유롭게 정책 당국자에게 의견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Um, but we've also been able to get in touch with um, leading policymakers on A I as part of the Department for Business and Trade.
영국 런던 대학교는 해외 인재의 개방적인 전략으로 재학생 절반이 유학생입니다. 해외 AI 인재 영입을 위해 비자 발급 시간을 줄이고 유학생들이 졸업 후에도 영국에 정착하도록 영주권 취득과 가족 동반 체류 등을 정부 차원에서 지원합니다. 더욱 치열해질 AI 패권 경쟁에서 해외 우수 인재 확보를 승부수로 보는 겁니다.
This is a fantastic environment in which to uh, study A I uh, alongside bright minds, world-class researchers in truly excellent facilities.
AI 핵심 인재들이 미국과 중국에 몰리는 와중에도 지난해 영국의 AI 업계 종사자는 모두 팔만 육천여 명으로 이 년 전의 오만 명보다 칠십 퍼센트 더 늘었습니다. KBS뉴스 최진석입니다.